삼월 칠일 금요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삼십육 절 내 아들의 말을 들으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셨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름 속에서 이는 나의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죠. 먼저 본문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오늘 본문 서두 곧 이십팔 절에 이 말씀을 하신 후에로 시작되고 있죠. 이것은 바로 앞서 이십칠 절에 제자들 가운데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이 있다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 죽임을 당하신 후 부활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고 그 성령님의 음성에 따라 순종할 삶을 사는 제자들에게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권으로 인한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어지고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해서 한 가지 더, 하나님 나라를 보는데 그것은 정말 변화산에서 현실 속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육신의 눈으로 볼 수도 있다라고 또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소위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어지고 그 입은 옷이 변화되어지고 그 휘어져 광채가 나서 눈부셔서 볼 수 없을 정도의 영광스러운 모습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더욱이 구약의 인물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예수께서 대화하시는 상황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복음서 배열을 통해서 제자도의 말씀, 곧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고 예수 따르는 고난의 삶을 살아야 할 제자들에게 그 결과로 영원히 누릴 그 놀랍도록 신비하며 황홀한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잠시 보여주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고 오는 세대에 보혜사 성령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이든 또는 변화산에서 잠시 실제로 경험하는 하나님의 나라이든, 사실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의 의미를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구약 율법의 대표자이죠. 엘리야는 구약 선지자요 예언자의 대표자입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합니다. 모세는 장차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메시아를 예언, 예언했죠. 그런가 하면 엘리야는 오실 메시아의 길을 알리는 선구자, 선지자로서 예언되어 있는 것이죠. 엘리야는 살아있는 상태로 승천한 인물입니다. 모세 역시 특이한 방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어서 그 시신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들, 그 마지막 모습이 더욱 신비했던 그 두 사람을 변화산에서 예수께서 만나시는 것이죠. 율법을 대표하는 자, 예언을 대표하는 자, 그 구약이 이제 예수님에 의해서 완성되어지는 시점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어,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방법은 놀랍게도 본문의 별세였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나눈 대화는 예수님의 별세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 별세로 번역된 헬라어는 엑소도스입니다. 이 단어는 나간다라는 의미의 엑스와 길이라는 단어의 호도스가 합쳐져서 벗어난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별세, 곧 예수의 죽으심은 어떤 길에서 벗어나 탈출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별세, 곧 탈출은 죄와 죽음의 길에서 인류를 탈출시켜 벗어나게 하는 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것을 모세와 엘리야, 곧 구약의 연속선상에서 예수님의 사역으로 결국 그 새 출애굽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죽음을 예비하는 모의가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예수께서 당하시는 그 수난과 부활은 온 인류를 죽음에서 탈출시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새 출애굽이며 구원의 완성이요 구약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의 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영광의 본체이시며 또한 주께서 예고하신 대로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그 고난과 죽음 속에서조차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그 구원의 확실성을 가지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변화산에 있었던 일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고난과 부활의 길을 걷는 제자들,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고난의 끝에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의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잠시 보여주시는 것이죠. 결국 죽음을 넘어서는 궁극적인 승리를 보여주시며 제자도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십자가 끝에 있는 부활의 승리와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경험할 것이지만 그러나 결국 그것이 진리의 길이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길이니 기꺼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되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확신으로 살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 사건에서 놀랍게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졸고 있죠.
마치 예수께서 겟세마네 기도 때 그들이 동행했으나 졸았던 것 같이 참으로 중요하고 또 뜻깊은 예수님의 그 기도 가운데 그들은 역시 깊이 졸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그 아마도 그 휘황찬란한 빛 때문에 눈을 뜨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의 영광과 함께 선 두 사람을 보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변화된 예수님의 그 눈부신 영광에 압도된 모세와 엘리야를 제자들이 비로소 보게 되는 것이죠. 이 광경을 본 베드로, 그는 황홀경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말을 합니다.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자신이 초막 셋을 세울 것이니 계속 여기 머물자는 것이죠. 자신이 급히 만든 그 열악한 초막에 예수님뿐 아니라 모세와 엘리야까지 함께 여기서 살자는 것일까요? 여기에 초막은 그들이 초막절에 사용했던 나무잎이나 기타 아주 일시적인 재료로 지은 임시 움막을 말하는 것이죠. 너무도 황홀한 광경에 마음을 빼앗기고 지금 경험했던 그 천상의 영광의 임재를 계속 느끼고 누리고 싶은 심정에 그러한 제안을 무턱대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말을 할 때 갑자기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기 시작하죠. 그들은 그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자 이번에 그들이 무서워했다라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언제나 그 빽빽한 구름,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온전하신 의와 그 거룩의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누구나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인간의 그 죄성과 유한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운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드러났으니 절대 그분의 말에 순종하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예수께서 제시하시는 그 사역의 방식과 그 모든 목적은 정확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기에 어떤 다른 이 일을 제기하거나 불신하면 안 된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예수께서 십자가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또 부활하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보이실 때 오직 그 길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알고 예수께서 제시하는 그 길을 따르라 라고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한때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 예수님의 길을 막아서기까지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무지였고 심지어 사단의 앞잡이와 같은 행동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께서 무서운 경고를 하셨던 적이 있죠. 이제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구원의 길을 따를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필연적으로 심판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이죠. 변화산 사건, 그것은 오직 주님께서 보이신 구원의 길을 따라서 제자도의 삶을 순종할 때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도달할 것이다. 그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변화산의 영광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그 고난과 수난 그리고 십자가의 길 끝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광의 길이요, 곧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는 새 출애굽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영광의 순간에만 머물려 하는 베드로, 또는 우리, 우리에게 주님을 쫓아서 제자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요, 또 최후의 영광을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변화산 사건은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문맥 속에서 읽어야 합니다. 제자도 제자의 길을 말씀하시고 변화산을 보여주시고 다시 세상으로 내려오셔서 그 귀신 들린 아들을 이끌고 오는 아비를 어, 어, 치유하시죠. 위로하시죠. 우리는 언제나 어, 우리의 갈 길이 오직 예수님을 쫓는 제자의 길이라는 것을 어, 명심하고 그 길 끝에 주님을 배울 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장의 승리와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모든 주권이 오직 주께 있음을 인정하며 주님만을 쫓는 제자의 삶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겸손히 주와 동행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